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나한테 그러면 해가 되는 직접적인 것을 말해줘야지만, 직접적으로 해야 되는 것을 증명해줘야지만, 아, 그러면 내가 이해할게 라고 한 자세가 있어요. 그건 굉장히 한마디로 무지한 자세죠. 예를 들어서 주식시장이 하락했다, 뭐 대선의 결과, 교육정책의 변화, 뭐 이런 것들이 뭐 어떤 변화라는 게 항상 직접 와닿아야지만 나하고 관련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좀 이상한 말이잖아요. 생물 다양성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뭐 직접적인 것도 있죠. 가령 뭐 수분 매개자가 다 사라지고 있는 사실. 아예 이제는 그 농작물이 자체가 수분이 안 되는 경우가 많죠. 벌들이 다 사라져서. 뿐만 아니라 생태계가 파괴되고 생물 다양성이 줄어들수록 수많은 어떤 해충이나 이런 것, 우리가 부담스러워하는 존재가 창궐할 위험성이 높아요. 팬데믹도 마찬가지죠. 모든 학자들이 얘기하고 있지만 생물 다양성이 파괴되고 인간의 무분별한 접촉으로서 일어난 일이다. 그거 하나로도 설명이 다 된 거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인 설명을 요구하는 사회에 살고 있다는 게 충격적이고요. 사실 그래서 그것은 거의 어떤 이유를 들이대도 사람들은 마치 이해 안 하려고 준비된 존재들인 것처럼 보여요.